어, 구월 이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에프이디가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어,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가 안정된 모습을 보인 가운데 구월 금리 인하 주기가 시작될 거라는 기대감이 좀 이어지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고요. 어, 칠월 피씨이가 어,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시장 예상치에 부합을 했고, 전년 동월 대비 상승률은 이 점 오 퍼센트로 시장 예상치를 소폭 밑돌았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이런 물가지표 안정 속에서 시장에서는 이제 공격적으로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근거는 조금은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구월 금리 인하 주기가 시작될 거라는 전망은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습니다. 어, 가자지구에서 인질 여섯 명이 사망하였고 그중 한 명이 좀 미국인으로 어, 알려지면서 중동의 문제가 시장에 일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좀 보이니까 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슈 체크 지속적으로 어, 하도록 하겠고요. 원전산업 특별법에 SMR 지원책이 담기면서 원전 모멘텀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 체코에서의 수주를 넘어서 슬로바키아나 뭐 네덜란드 등 도미노 수주를 노리고 있는 만큼 한동안 조용하던 원전 테마주 구월 주목하도록 하겠고요. 충분히 조정이 나온 화장품 테마주들도 엠앤에이 이슈 등 지금 최근 다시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또 실적 시즌이 또 다가오고 있는 만큼 화장품 테마주들이 좀 저평가로 다시 부각될 수가 있는 시기예요. 어, 주가가 좀 다시 조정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어, 이슈만 불어오면 언제든지 다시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 부분이 있으니 주목하도록 하겠고, 제약바이오가 또 구월 금리 인하 가장 수혜로 좀 기대가 되는데, 이 바이오주와 화장품 테마주는 또 수급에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니 기대를 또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딥페이크 관련 수급이 계속해서 좀 시장에 노출되고 있으니까 실시간 흐름 체크하면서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